아반떼 CN7 하이브리드 모던을 준비했습니다. 칠오삼구라는 이 모던은요, 흰색 컬러의 하이브리드의 이십이 년 사월에 주행거리 육만 오천, 제조사 보증이요. 일반 차체는 끝났지만 엔진 미션은 이십칠 년도까지 남았어요. 배터리 부분은 더 길게 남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나 걱정되는 차체 일반 끝난 부분은 연장보증이라는 리본케어 상품 유상보증을 가입하시면 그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이 차 역시나 판금 용접 교환 없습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가 사실은 모던이라는 트림 자체가 인스퍼레이션처럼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계기판이라든지 좀 ambient light라든지 이런 건 빠져요. 메모리 시트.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을 정도의 차선 이탈도 있고요. 주행거리도 육만 오천이면 네, 괜찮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기름을 조금 넣고 차고 교환을 했어요.
그리고 운전석은 통풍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나만 시원하면 돼. 운전석은 통풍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전자파킹이고요.